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.
잘한다.
몰라. 아! 너 혼자 갔을 때. 이렇게 해서? 아.
알아서 피가면서 촬영 잘한다.
이거는 그거 아니야? 뭐 이거? 아, 이거 제가요? 아.
마세요.
지멜리어.
이건 나오겠다.
아, 여기 여기 여기.
다 모였죠? 지금 한 명만 이제 급하게 올라오고 있고 이제 다들 오셨는데 먼 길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. 코스 설명부터 일단은 드릴게요. 여기서부터 기사식당, 진위기사식당이라고 순천에서 괜찮게 하는 밥집이 있는데 거기까지 일단은 가는데 코스가 낙타등이에요. 그렇게 막 심한 경사도도 아니고 그냥 계속 오르막 내리막 오르막 내리막 이 수준이라서 그렇게 막 힘든 것도 아니고요. 서포트카 운영 중이고 혹시라도 다치면 안 되니까 상비약도 챙겨놨고요. 튜브도 주, 준비해놨고, 그리고 가는 길에 뭐 포트홀이나 이 도로 살짝 갈라진 곳이 있어서 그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 무조건 핸들 손 안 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사진이랑 영상 촬영하시는 분들이 오늘 좀 많으시니까 그 영상 촬영이랑 분들 코스 안 익숙하시면은 최대한은 그냥 가면서 찍어주시는 방향으로 하되 지나갈 때는 왼쪽으로만, 그리고 오르막길인데 그 앞에 분이 너무 많이 늦게 가신다 싶으시면은 추월해서 바로 들어가셔야 돼요, 오른쪽으로. 그리고 오늘은 무조건 한 줄로 갈 거예요. 한 줄이라서 좀 뒤에 차 오는 거 보면은 바로 전달해 주시고 가쪽으로 붙어서 안전에 유의하면서 비켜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라이딩 전체 코스 다 하면은 사십 킬로미터 조금 안 될 거고요. 그리고 오늘 좀 번거롭더라도 여기서 한번 타고, 그리고 차에 실어서 여수까지 이동해가지고 오동도 한번 갔다가 나와서 쫑포에서
아, 픽시 트레인, 픽시 트레인. 여기요, 잠시만요. 아까 제가 스티커 한 장씩 나눠드렸는데 거기 뒤에 그 번호가 적어져 있어요. 이따 술 마실 때 추천권이니까 잃어버리지 마시고 혹시 못 받으신 분은 저한테 지금 오시면 돼요. 우리 크루만 못 받았을 거야 아마. 어.
한보가
보자. 도착하면 출발할 거야?
도착하면 하죠.
진아가 매일 진아가 매일을
어, 도착하면.
예.
귀여워.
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일단은 공기압 점검이랑 뭐 핸들이나 이런 거 다 세팅하시고 화장실도 지금 갔다 오셔야 돼요.
공기압 점검이랑 스트레칭 해주세요. 그리고 가는 길에 화장실 없으니까 남자들은 뭐 상관없는데 여자분들은 갔다 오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.
그리고 가는 길에 보급도 없습니다.
아니,
오늘은.
안 가는 게 좋아. 우선 단체 사진 한번 찍고 단체 한번 단체 사진 한번 찍게 모여주세요.
단체 사진 한번 찍을게요.
자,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시죠? 영상입니다.
이런 식이지.
뭐야, 이래도 돼?
영상입니다. 영상입니다.
여기서 잘라.
안 찍는 것 같은데?
아니 얘 얘가 얘가 메일을 못 봐.
아니 나 이거 찍고 싶은데.
아, 식당 가서 지금 오고 있어. 식당 가서 하자.
아 맞나 맞나.
안부가 아유, 식당 가서 오래 걸린다.
어, 진짜 많다.
아, 바꿨네요.
길 한쪽만 터줘요.
조심.
밟지 마라.
개빡세다, 와. 차차!
조심하세요.
뒤에 차, 차 두 대, 차 두 대.
크로블리 싫어.
차, 차. 차 조심.
하하! 하! 하! 차 온다. 와, 이거 일 차선이다. 막아야겠다, 앞에서.
너무 길다.
어.
어제 그 회사 감독이랑 먹을 것 같거든요. 접대.
앞에 차, 앞에 차.
차, 차! 앞에 차!
앞에 차.
찍었습니다.
견적 좀 물어보려고요. 그 청주 용암동에서 그 의정부 민락동까지 그 삼더블 하나 옮길 거거든요. 네, 삼더블이요. 오 돈으로, 오 돈으로. 근데 이게 이, 아, 월요일 아침에는
오빠 차.
밥 먹자!
야, 가위바위보 해. 가위바위보 한번 하자.
한번 맞게 할까?
어, 한번 맞게 한번 하자.
가위바위보.
아, 야, 안 내면. 야, 안 내면. 야, 돌아 빨리. 야, 안 맞기 가위바위보.
야!
헤이, 헤이, 빨리. 하!
아니, 아니, 아니.
야.
운전해야 된다고! 운전해야 된다고!
지키는 방법을 아는구만.
안돼 안돼, 역시 진짜.
승희 형.
일단 일단 상황이
거의 요요한 거 봐, 이거.
얘 손 달라고 하면
빡세게 타고 싶은 사람 잘라고.
배 긁어 달래. 다리 들었잖아. 배 긁어 달래. 아, 나 고양이랑 배 긁는 거 안 한다. 걔는 배 긁어주는 거 좋아해.
좋았어 좋았어 좋았어.
배 긁어줘.
종우야!
저러면 다 내준 거야.
어.
다 줬다.
긁어줘. 아니, 긁어줘.
다 줬어.
아, 고양이만 키워가지고 강아지를 대할 줄 걔 긁어줘.
잘라서 갈까요? 아니면 팀 나눠서 할까요? 아니면 어머
자체 슬로우야?
아, 둘이 콩나물 하나씩 끼고 지금 뭐 하는 거야?
혼자 안 죽. 손 아, 아 짧아.
안다. 개웃겨. 안다.
안에 에어컨 틀어놨답니다. 들어가서 네 명씩 앉으세요.
아, 아, 나 안 껴.
무려 볼 베어링이라고요.
지금 빨리 가는 팀 출발할 거예요.
Like a Jagger.
가자!
가자.
가자!
가자.
금일 동백열차 종료되었습니다.
앞에 사람. 오, 다리랑 겹쳐서 엄청 이쁘게 나온다.
다리 그냥 걸려있는 거 아니야?
지금 달 아래 라이딩 하고 있어, 둘이.
그러니까. 야, 브이로그 해봐. 안녕하세요. 좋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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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
빨리 와!
여기야, 현장아, 여기야.
빨리 붙어, 빨리 붙어.
여기 빨리 포토존입니다.
저기 아, 저기 아니야, 여기야.
오세요.
야, 저 야 뭐야, 왜 이러고 있어?
준비하세요.
여기 여기 그 무당벌레입니다.
뭐야, 어떻게 해야 돼?
아니 아니
아!
저킹.
영준이 형 나와줘 나와줘.
어, 가자.
비켜주시겠어요, 잠깐?
아 여기서
아, 뺏겼어. 뭐야, 포즈 뭐야?
용아, 우리부터 찍어.
아 잠깐만.
들어가.
제발.
센터.
아 제발.
잠깐만 진짜 나와봐 진짜로. 누나 누나 잠깐만 진짜 잠깐만. 잠깐만요. 손 들어라.
아,
선서 선서.
선서. 선서.
오케이.
가자.
일단 빨리 가요, 빨리. 단체 찍어야 되니까 시간이 없어.
식사 찍어줘야지 식사. 아, 잠깐만요.
네, 그 철조망이 있어. 난간 있어서.
우리 저기
아니?
그거 안 돼, 그거 안 돼. 찍으라고, 아. 알았어, 알았어,
근데 지금 유튜브는 진짜.
야, 노을 나왔어, 빨리.
무서워. 진짜 바로 래. 무서워.
우리 재현이 연약해. 재현이도 찍어.
아, 김과장님 왜 뭐래요?
왜?
죄송합니다.
왜 정신 안 차렸다고?
잠시만요, 잠시만.
좀 더 띄우자. 너, 저 어차피 저 앞에 가서 다 붙을 걸.
띄우자. 분위기 좀 띄우자.
어차피 붙어야 되니까.
에스에이피 소리 질러! 이거 아니다.
하나도 안
알지 원래.
오늘 밤 바라보.
여기 여수요.
저 달이 너무
와, 존나 이쁘다.
어두워. 야, 우리 라이터 하나도 없냐?
라이터 하나 사자.
데이트 하시네.
역시 야, 야간 촬영이 대박이야.
지금 오빠 딱 찍어줘. 진짜 예뻐.
야간 촬영 대박.
와, 진짜 장난 아니네.
오, 진짜 예뻐. 달빛 봐, 달빛.
저 얼마 전에 육십육 년식 머스탱 뭐냐 한 번도 사용 안 한 거 한민이 산 거 알아요? 그 뭐냐 지티, 지티 컨버터블 비사 육십육.
얘들아 소리 질러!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
내지 누나!
벌 서는 것 같아.
됐습니다. 오케이. 덜 서는 것 같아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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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